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이 아이는 헤리왓슨인데요. 여기 하나가 비어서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생긴 게 꼬라지가 이렇게 생겼는데, 지난번에 요거 하엽수다를 했었는데, 하엽수다를 할 때는 흙이 젖어 있어서 그냥 내버려 뒀거든요. 그런데 흙이 어느 정도 마른 것 같아서 이 아이를 또 예쁘게 <laughs> 예쁘게 해줘야 <laughs> 보고 있으면 뿌듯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횡해서 뿌듯하지가 않아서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줄까 싶은데, 이렇게 자구가 목대가 약하잖아요. 그래서 지지대도 다 세워줬는데 요거 풀러서 예쁘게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아이는 어떻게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이 화분에다가 그냥 해줘야 되나 살짝 고민을 하고 있는데, 화분이 좀 지금은 이렇게 목대가 많이 자라서 올라와 있어서 더 깊이 좀 묻어줘 볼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요거를 어떻게 해줘야 될지 일단은 뽑아보고 나서 결정을 할까 싶어요. 사실 지금 분갈이 해주기에는 조금 너무 아까워요. 너무 아까운데, 근데 또 요즘처럼 요렇게 해를 못 볼 때 안에 들어와서 해 일조량이 작을 때 분갈이를 해서 물을 안 주고 키우는 게 제일 좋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흙이 많이 젖어 있었는데 지금 흙이 보슬보슬 다 말라 있어요. 말라 있어서 요거 사실 흙도 솔직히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올 봄에 해줬으니까 너무 아깝기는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모주가 하나가 죽은 것 같아요. 모주가 하나 죽었는데 얘가 또 너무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뿌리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 새 뿌리인데 아예 다시 받으라고 이렇게 목대에 있는 뿌리 싹 잘라주고요. 얘네들이 지금 목대도 좋은데 자구가 아이고 난리 난리. <laughs> 자구가 이렇게 새로 나온 애들은 자리를 아직까지는 잘 못 잡고 있는데, 요거를 화분 테두리에 딱 걸쳐서 심어주면은 또 예쁘게 잘 자라지 않을까 싶은데, 얘는 계속 여름 내내 노숙했던 애랑 굉장히 건강해요. 뿌리 목대도 완전히 좋아져서 엄청 건강한데 뿌리 좀 보세요. 여름 내내 얘는 또 용토도 많이 줬어요. 쑥쑥 크라고 용토도 많이 줬더니 이렇게나 뿌리를 세상에 완전히 그냥 엄청나게 뿌리를 만들어 줬는데, 얘네들은 헤리왓슨이나 러블리 로즈나 요런 애들은 진짜 성장이 빨라요. 한여름에 뭐 밖에 있으니까는 더 하겠죠. 해를 많이 봐서 성장이 빠른데, 1년에 한 번은 분갈이를 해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오래 젖어 있으면은 목대가 이렇게 망가져요. 그래서 얼렁얼렁 말려줘야 되는데 안에서 해를 못 보니까 이렇게 잘 뽑아서, 아이고, 잘 뽑아서 벌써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두 개나 만들어 놨잖아요. 이 화분에 다시 들어갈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목대에 난 뿌리 싹 뜯어서 여기 요 화분에 다시 예쁘게 심을 수 있으면은 여기다가 심어주고, 아이고, 이렇게 목대가 세상에 이렇게 좋은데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싹 뽑아서 요거 싹 말려서 해야 되는데, 사실 말려서 해야 되는데 그냥 저 마른 흙을 주면 되니까 일단은 자리 많이 차지하는 요 화분을 치우고 또 새로운 화분을 얘네들이 들어가서 딱 예쁠 법한 그런 화분을 한번 찾아볼까 싶어요. 세상에 뿌리 좀 보세요. 아주 그냥 뿌리가 꽉 잡고 있어가지고 얘네들을 1년에 한 번씩은 해줘야 예쁘게 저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때 막 이제 이게 머리가 무거우니까는 막 목대가 휘어가지고 그냥 대충 제가 화분에다가 넣어 놨던 것 같은데, 또 이제 물 좋아하니까 물을 자주 달라고 하니까 얘네들을 상토를 좀 많이 써가지고 흙이 안 말라요. 흙이 안 마르니까 이거 보세요. 막 이 목대가 이 난리였었는데 완전히 휘었잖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자리를 잘 잡아서 잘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흙이 안 마르니까 조금 작은 화분에 심어줄까 싶기도 하고, 어쨌든 뽑아서 어이쿠, 목대가 흙 속에 있으면 이렇게 목대가 물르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노숙을 해서 예뻐지기는 엄청 예뻐졌는데, 내년에는 비를 안 맞추는 걸로 해볼까 싶어요. 이렇게 롱분에다가 심을 건데 이번에는 용토를 많이 안 주고 그냥 언니들이 쓰는 베란다 전용 흙 있잖아요. 베란다 전용 흙을 줘볼까 싶은데 얘네들의 키가 차이가 많이 나요. <laughs> 이렇게 생긴 애도 있어요. 일단은 가운데 예쁜 애들, 이 정도?
이렇게 일단 앞쪽에다가 좀 키가 짧은 애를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구를 매단 애들은 예쁘니까 가운데, 예쁘니까 가운데로 놔주고 <laughs> 못생긴 애들은 이 정도로 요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은. 그리고 여기는 이쪽은 요 정도 되는 사이즈의 얼굴이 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구를 가운데로 모아줄까 싶어요. 이렇게 얼굴이 얘랑 비슷하면은 좋기는 한데 비슷한 애가 없으니까, 아이고 얘가 얼굴이 예쁘네. 그러면은 이렇게 놔두고요. 얘는 얼굴이 지금 너무 커요. 너무 크니까 여기다가 놔두고, 그 다음에 얘는 얼굴이 예뻐요. 다 젖어서 예쁘니까 이렇게 놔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안에서 해를 못 봐가지고 이렇게 못 놔요. 못 놨어요. 그리고 또 얘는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laughs> 참 난감해요. <laughs> 이렇게 생겼는데 자구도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래도 그냥 뭐 대충 살게 자구를 이렇게 가운데로, 아이고 얘는 자리가 엄청 차지하네. 가운데로 이렇게 보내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가운데로 보내주고, 완전히 얘는 목대가 맘대로 생겨가지고 앞에서 봤을 때 지금 이런 모습이잖아요. 아이고 얘는 키 이걸 세워줘야 되는데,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이고, 이게 자구가 있어서 훨씬 더 예쁘기는 한 것 같아요. 이 자구를 이거를 잘 누가 잡아줘야 되는데 <laughs> 잘 잡아줘야 되는데 안 되니까 요렇게, 아이고 잎장 하나 띄어 먹었어요. 이렇게 서 있게 내버려 두고요. 그 다음에 얘도 예뻐서 앞쪽으로 놔줘도 괜찮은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요 정도로. 아이고 얘 이거를 잠깐만요.
얘는 여기다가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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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단은 아이고 혼자서 이렇게 자구가 키가 커요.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 잘 넣었잖아요. 잘 넣었으면은 이렇게 얘는 여기 있으면 예쁠 것 같고요. 얘도 여기다 잘 걸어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좀 얘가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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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떨어졌어요. 얘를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일단은 흙을 넣고 얘를 좀 살짝 올려줘야 돼요. 위로. 일단은 이렇게 넣고 여기 또 여기 또 떨어져. 흙을 넣고 살짝 자리를 만들어 줄게요. 이 정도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가 앞이잖아요. 아까 이쪽을 앞으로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앞이면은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얘는 목대가 너무 휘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들어서 올려주고, 얘도 뭐 목대가 뭐 얘네들이 지금 목대가 다 휘어 있어서 다 휘어 있어요. 이 정도로 넣어줬잖아요. 이 정도로 넣어줬으니까 얘는 살짝 들어줬고, 얘네는 여기 자구고 얘는 여기 자구예요. 그러면은 요거 못난이도, 아이고, 못난이도 여기다가 넣어서, 아이고 잠깐만요. 한 손으로 하려니까 쉽지가 않아서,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애들이 서로 몸으로 지지할 수 있게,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일단은 여기다 묶을게요. 계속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해서 안 되겠어요. 일단 묶어 놓고, 이 정도로 묶어 놨어요. 그러면은 뒤에서 보면은 뿌리가 잘 이렇게 들어왔는지를 좀 봐야 돼요. 뿌리는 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아이고, 얘 아까 떨어지네. 얼굴은 이쁜데 얼굴은 엄청 예뻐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넣어서, 아, 얘가 이렇게 목대가 여기까지 와 있어서 자리를 예쁘게 잡아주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 조금 흙을 조금만 더 깊이, 이 정도로 들어가야 예쁘겠죠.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보잖아요. 앞에서 보면은 살짝만 얼굴을 빼고, 얘가 얼굴이 크니까 살짝 빼줘야지 예쁠 것 같아요. 얘도 살짝 빼서 목대를 살짝 올려주고요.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잠깐만요. 일단은 얘를 고정을 해주려면은 흙을 좀 높이 넣어서 고정을 해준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서 있을 수 있게 요것도 이 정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들어주고 앞에서 봤을 때 얘가 하나 여기 쪽에 있잖아요. 이쪽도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 있죠. 이 정도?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은데 얘가 자꾸 자리가 자꾸 밀려요. <laughs> 공간이 조금 남아서. <laughs> 그러면은 이제 흙을 넣어주면은 될 것 같은데 얘가 얼굴이 좀 큰데 얼굴이 좀 커요. 그래서 조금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가운데에다가 흙을 채워주면은 얘가 밀리지를 않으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일단은 바깥쪽에서 넣어서 가운데로 몰리게 해줘야 돼요. 이 정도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가 앞이거든요. 여기가 앞이니까 이렇게 자구가, 그러면은 네가 이쪽으로 돌아서고, 이렇게 딱 가운데 제일 크죠. 됐어요. 이 정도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앞쪽에도 이렇게 푹 묻어줘야지 자구가 힘을 받을 수 있어요. 얘도 여기는 요렇게 얘가 자구거든요. 여기 붙어 있는 자구인데 요거 두 개가 지금 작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요렇게 살 수 있게 여기는 지지대를 하나 해줄게요. 여기는 그러면은 지지대를 해주면은 요 자구도 펼쳐지지 않고 안으로 자랄 거고, 요거 지금 요 양쪽에 있는 거 짧은 애였잖아요. 짧은 애였으니까 얘네들도 이렇게 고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여기서 자리를 잡은 다음에 여기서 자리를, 아, 얘가 너무 높네. <laughs> 너무 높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살짝만 살짝만 요렇게 당기잖아요. 그러면은 살짝 높이가 올라와요. 아이고, 됐어요. 이 정도로 올려주면은, 얘를 올리면은 얘가 또 같이 올라가서 같이 올라가는데, 그냥 뭐, 아니, 이 정도로 그냥 해놔요. <laughs> 아까 그래도 그 화분이 하나가 죽어서 횡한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얘를 들잖아요. 그러면 얘랑 연결돼 있는 아이거든요. 그러면은 살짝 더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얘를 너무 당겼나 봐요, 위로. <laughs> 어쨌든 이렇게 그냥 대충 얘네들은 다 이제 이렇게 자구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거를 높이를 예쁘게 맞춰주기는 힘들어요. 근데 얘는 외두잖아요. 앞에다 놓은 애는 외두니까 살짝만 당겨서, 아이고, 꽉 껴 있어서 당겨지지가 않아요. 됐어요. 얘가 살짝 높기는 한데 제가 당겨서 그래요. 근데 얘를 더 당길 수는 없어요. 얘를 더 당기면은 요 뒤에가 얘가 자구가 같이 올라와서 예쁘지가 않으니까 그냥 요 정도로 해 놓을게요. 지금 요런 모습인데요. 어쨌든 얘네들은 차광막이 필요가 없어서, 그리고 물도 좋아하고 쑥쑥 잘 커요. 그래서 한 6개월 1년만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목대가 쑥 올라오고 목대도 엄청 굵어져 가지고 얘네들은 분갈이를 좀 자주 해줘야 되는, 뭐 헤리왓슨, 러블리 로즈 요런 애들이잖아요. 헤리왓슨 교배종이 러블리 로즈거든요. 그래서 요런 모습인데, 아까보다는 좀 나은가요? 어떤가요? 괜히 마음만 나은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를 해줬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